빨리 좀 한 3번 이상 될 때 지나가면 안 되는데 그 안에 받아야 되는데 원래.
누가 전화 좀 받지.
저게 눈치 게임 같은 거죠, 그죠?
우리 때 상상도 못할 일.
나보람 씨가 받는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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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전화 대신 받았습니다.
네, 전화 받았습니다.
아, 네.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승재 씨, 전화 왜 안 받아?
저 이런 거 못한단 말이에요.
어머, 어머.
저게 뭐야?
야, 어쩔 수 없이 나보람 씨가 받았어요.
네, 대신 받았습니다.
예. 이게 업무 전화를 못 받는 신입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라는 사연인데.
영상만 보면은 사실 저 정도는 빌런 같아요.
왜?
차라리 받고 끊던지 아니면.
네?
아니,
기업의 이미지가 있고 진짜.
이게 저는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안 돼서 그런데 자기 책상에 울리는 전화는 자기가 일단 받는 게
이해가 안 되지.
받아야 되죠.
맞죠?
네, 받는 게 맞고 3번 이상 울리면 안 돼요. 그래서 그 안에 받아야 되는 걸로 저는 그때 교육을 받았어요.
실제로 진짜 젊은 친구들 중에서는 call phobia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많아요.
심지어는 문자로 그렇게 잘 하다가 너무 답답해서 전화를 하면 전화를 안 받는 경우도 있대요.
맞아, 많어.
요즘 친구들은 전화보다는 이게 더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는요. 톡으로도 연락을 안 받아요. SNS용으로 연락하다가 그것도 안 한 애들은 댓글로 해요, 대답을.
상상도 못할 일이야. 상상도 못할 일이야.
<laughs> 그 암호처럼.
기본적으로 우리가 요즘 전화가 집에 없지 않나요?
집에 없어.
맞아, 집 전화가 이제 거의 없.
그 옛날 같으면은 저희는 뭐 성북동입니다, 뭐 홍은동입니다 이렇게 전화하는 연습이 되어 있는데 요즘 친구들은 우선 전화 받아본 경험이 없는 거예요.
네.
익명의 전화를. 근데 게다가 요새는 자기가 하나씩 폰이 다 있고 그러니까 딱 전화 올 때도 모르는 번호 안 받아. 내가 이제 아는 사람은 받아. 이게 딱 선택적인 게 가능한데 저 사무실에서는 우선 이게 받아본 연습을 해본 적이 없고 뭐라고 하지? 누구지? 나 어떻게 얘기하지?
어떻게 얘기해야
이야.
무서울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아까 무의식적으로 집 전화 예전에는 뭐 성북동입니다 했는데 성북동에 사셨어요? 성북동 그 부자 동네거든요.
잘 사는 드라마에 항상 비싼.
아, 그거 미리 얘기했으면 좀 더 잘해줄 걸 그랬어, 나이를. 이게 이제 아까 나왔던 개인정보.
차별, 차별.
사실 저는 전화를 되게 잘 받는 편인데 제가 사람들이 저한테 전화를 못 하겠다라는 말을 많이 듣는 편이에요. <laughs> 전화를 길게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용건만 간단히가 너무 심해요.
반대로.
보통 전화하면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하는데 그 어도 싫어해요. 여보세요? 어, 얘기해.
원래는 안 그러는데 그냥 말투가 그런 사람이 있으면 조금 당황스러울 수도
그런 사람 있죠.
왜냐면 표정이 안 보이고 음성만 들리니까 사실 오해하기
있죠.
맞아, 맞아.
쉽지 진짜.
오해할 수 있어.
아니 그럼 모니카 씨 업무 말고 예를 들면 연애를 한다거나 아니면 좀 반가운 전화가 있을 수도
네.
그럴 때 애교 많을 것 같아.
있잖아요.
저는 전화 때문에 그 연애할 때도 많이 싸웠고요.
너무.
네, 카톡도 답장이 짧고요. 그 카톡을 길게 보낼 때는 거의 소설 수준으로 타이핑을 따로 해서 <laughs> 보내고 막. 네, 평소 대화를 그런 기계로 하는 걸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맨투맨이 좋은데. 네.
그냥 직접 보고 얘기하는 거는 저 전화를 못 받는 call phobia 그 신입이 조직사회 내에서는 빌런일 수 있겠다 생각하는 분은 카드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런 건 좀 괜찮아요.
하나, 둘, 셋! 전화를 못 받는 call phobia 그 신입이 조직사회 내에서는 빌런일 수 있겠다 생각하는 분은 카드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 생각보다 되게
오.
안 드셨네요?
많네.
지금 전화 못 받는 6분 빼고는, 예, 나머지는.
아, 여기서 감별되는구나.
예. 근데 문 차장님, 빌런이 아니다. 못 받을 수 있다.
빌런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이제 뭐 신입일 때 이럴 때 전화를 받는 걸 무서워했는데 상대가 걸면은 뭐 잘 안 들려요. 그 이름을 또 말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신동엽 씨라고 해야 되나요? 신동엽 계세요? 뭐 무슨 놈이냐? 이러면은 뭐라는 거지? 이러고 뭐 진행되고 있어? 이러면 업무들을 잘 모르니까 다 안 들리거든요. 형체가. 근데 전화는 받았잖아요.
아,
네. 메모는 남겨줘야 되는데 만약에 메모를 못 남기면 전화를 걸었던 쪽은 아, 이미 내가 전달했는데 그게 당연히 들어갔겠지라고 되니까 피하게 되는 것 같고 최근에는 그래서 저는 이제 거래처나 이럴 때 연락을 할 때 가능할 때 걸어주세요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좀 하는 편입니다.
맞아.
약속을 미리 하고.
저는 제가 처음에 일하러 갔을 때 딱 저 빌런질을 제가 했거든요, 사실.
어.
아무도 없는 사무실에 전화가 울려 퍼졌는데 저거 안 받았어요, 무서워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옆 사무실에서 와가지고 전화를 왜 안 받아? 이러면서 화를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저도 놀라서 막 유튜브에서 직장 내 에티켓 이런 거 배워서 지금은 다 아는데 근데 제가 또 일을 하면서 다른 회사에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으면 되게 좀 답답하더라고요.
어머.
빨리 일을 쳐내야 되는데.
화나죠. 그치, 그치.
그래서 그때 알았죠. 아, 이거 빌런 맞구나. <laughs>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 <laughs>
근데 그런 걸 찾아보고 연습해보니까 또 용기가 생겨요.
네, 근데 막상 해보니까 별거 없더라고요, 또.
그래, 한 번 받아보면 되는데 그게 한 번이 어렵지.
근데 특히 아무도 없고 그러면은 신입일 때는 뭐 괜히 좀
실수할까 봐 그러면서 못 받는 것 같아.
그럴 수도 있겠죠.
실수할까 봐.
우리 4년차 김사원. 그래도 저건 좀 심한 거예요.
그 영상으로만 봤을 때는 사실 본인 자리에 전화가 있었고 신입이기 때문에 모르는 것은 이해가 되지만 옆에 충분히 선배들이 많았기 때문에 자신이 해야 될 행동을 충분히 물어볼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문차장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가 웅얼웅얼대고 되게 중요한데 시간 하고 지금 다 진행되고 있어요? 그러면 좀 당황되는데 그때는 뭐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근데 처음에는 좀 안 들릴지 몰라도 결국에 일하면서 계속 받아야 될 전화기 때문에 좀 여러 번 여쭤봐가면서 해야 되는 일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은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뭐가 안 되고 잘 진행됐어요? 예, 그럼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러면서 나중에 일이 커지는 건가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그렇다고 막 넘어가는데 그거는 직장에서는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알아듣지 못한 부분은 재차 여쭤봐가면서 정확하게 메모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빌런이 아니다라고 생각했고요. 그게 뭐냐면 그 신입사원은 정말 모르니까 두려운 거고 우리가 누군가 두려워하면 옆에서 도와주는 게 맞는데 옆에 있는 사람 중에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그 직장 선배들이 빌런이 아닌가? 이 신입사원을 도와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오, 이 과장에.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여기서 너무 좋은 이미지를 차곡차곡 지금 쌓아가는 게 아닌가. 아니, 고작 전화 받는 걸 그렇게까지.
네. 근데 전화 받는 게 저도 신입 때 그랬어요.
아, 그래요?
많이들 경험하셨을 거예요. 모르니까.
맞아.
아무것도 모르니까 누가 받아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받은 다음에 뭔지 알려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아, 그럴 수도
언제까지 안 받으시려고요? 언제까지 안 받으시려고요?
신입이니까 익숙해질 때 아니죠.
계속 신입할 거예요?
싸운다. 드디어 싸운다 이제.
좀 싸워야지 시청률이 올라가거든요. 좀 싸워주세요.
아니, 혼자 너무 이미지 좋게 챙기시고 같이 회사 다니는 입장에서.
만약에 저 같으면 그럼 넌 뭘 더 잘하는데 전화 내가 땡겨줄 테니까 너 이거 네가 해줘라고 할 것 같아요.
신입인데 전화도 못 받는데 잘하는 게 다른 게 있을 수 있을까요?
있죠. 당연히 있죠.
뭐가 있죠?
분석을 잘한다거나.
아, 무슨 신입이 상사보다 분석을 잘할 수 있겠어요?
있죠.
근데 저는 좀 생각이 다른 게 실제로 제 25년 지기 친구가 무역업의 대표로 있는데 밑에 있는 17명의 직원들이 다 call phobia가 있대요.
예.
무역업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신속하게 업무하고 빨리빨리 피드백 주는 게 중요한데 동수 씨 이거 확인했어요? 그러면은 깨통 넣어놨는데 아직 안 읽으셨네요 이런데요. 근데 이제 필요한 경우에는 전화를 걸어서 확인을 해서 좀 속도를 높이고 이런 것들도 필요한데 그래서 그 call phobia가 있는 분들이 많으셔서 업무에 굉장히 지장을 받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사실 우리 인턴도 저건 빌런 아닌가 저건 좀 심한가 들었죠?
네, 저도 빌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지금 인턴인데 전화 같은 거 지금 받고 있어요, 잘?
저는 직무가 전화를 받을 일이 없는 직무인데 <laughs> 네. 근데 그게 본인 일이라면 저는 극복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받을 거예요.
오, 그렇지.
진짜 장점은 있네요. 보이스피싱은 안 당하겠네.
아, 전화를 안 받으면.
네, 전화 안 받으면.
이 call phobia 뭐 극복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정신과에서는 이제 인지행동 치료라는 게 있는데 쉽게 그냥 연습하면 된다는 거예요. 반복 연습하면. 그래서 루틴하게 연습시키는 거죠. 이제 그러면 phobia도 뭐 극복이 되죠.
네.
근데 이제 이게 커뮤니케이션이기 때문에 어떤 업무를 하든 되게 기본적인 거거든요. 회사에서 이게 안 되면 조직 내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회사에서라도 좀 가르쳐 줘서라도 극복시켰으면 좋겠어요, 저는.
왜냐면 부서 내에서도 서로 전화해가지고 유선으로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솔직히.
그니까요. 그렇죠. 요새는 그거 비즈니스 스피치 과외를 받는다고 하세요.
아니, 그거 제가 알아봤는데 지금 과외비는 3만 원에서 9만 9천 원 정도 수준이고요.
그래가지고. 네.
네.
신입사원 수강 문의가 굉장히 많은데 실제로 전화하는 상황을 굉장히 많이 재현한다고.
어머, 어머.
그래서 언제 누구에게 두려움을 느끼는지 파악해주고 편한 사람과 문장형 통화를 연습하고 또 세 번째로는 불편한 상대랑 상황에 대한 또 그런 거를 연습해보면서 과외를 해준다고 하니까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기도 한 것 같아.
맞아요. 그니까요.
분명한 건 이제 기성세대들은 말이 돼 전화를 못 받는다라는 게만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고, 또 MZ세대들 또 신입사원들도 뭐 아까 선배들 말씀 들었죠? 이렇게 좀 뭔가 연습해보니까 금방 익숙해지더라. 그런 것처럼 뭐 본인이 극복하려고 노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